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요즘에 아주 김치가 저희 냉장고에 보니까 신김치가 너무 많은 거예요. 배추김치나 뭐 얼갈이나 열무김치가 어, 이사하는 도중에 그 몇 시간 동안 이렇게 꺼놔 있어가지고 김치가 그냥 폭삭 쉬었어요. 그래서 저희 집 식구들은 겉절이를 좋아해서 얼마 전에도 또 겉절이를 담아서 지금 먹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신김치를 이렇게 볶아봤어요. 어, 조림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일단은 얼갈이 신김치를 갖다가 물에다가 살짝 한번 헹궈요. 예, 살짝 한번 헹구고, 그리고 이제 저는 지금 감자를 넣었거든요. 예, 신김치는 감자나 양파가 신맛을 좀 이렇게 잡아줘서 먹으면 아주 맛이 좋아요. 그래서 감자를 큰 걸 하나 썰어 가지고 이렇게 곁들여 봤답니다. 예, 첫 번에는요, 팬에다가 어, 이제 그 들기름을 두르고 어, 얼갈이 신김치를 좀 이렇게 볶아줘요. 예, 볶아주고 거기에다가 볶고 거기다가 이제 물을 조금 넣던가, 안 그러면은 쌀뜨물을 받아가지고 어, 커피잔, 쉽게 말하면 종이컵으로 한 하나만 정도 넣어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감자를 어, 깎아가지고 물에 담궈 놨다가 이렇게 둥글게 썰어서 거기다 같이 이렇게 섞어 가지고 이렇게 넣어요. 예, 넣어가지고 이제 한 김이 오를 정도로 이제 센 불에다가 막 이렇게 어, 김을 올려요. 예, 그러다가 이제 멸치를 굵은 거를 이렇게 내장을 어, 빼고 반 갈라 가지고 이렇게 드문드문 이렇게 넣어 가지고 같이 자작자작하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볶아 보세요. 예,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양념은 어, 소고기 다시다 티스푼으로 하나, 예, 설탕 하나, 그리고 들기름은 두 스푼 넣고요. 후추 조금 넣고 마늘은 티스푼으로 하나 넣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요거 하는 동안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감자가 익을 정도로 자작자작하게 어, 조리면 돼요. 그래서 제가 먹어봤더니 신맛도 조금 사라지고 감자도 김, 신김치 맛이 들어서 아주 맛이 좋네요. 그리고 멸치를 넣었더니 멸치의 그 구수한 맛이 배서 신김치가 더 맛있게 이렇게 볶아졌답니다. 예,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신김치는 버리지 말고 이렇게 재사용을 하면은 아주 식탁도 풍부해지고 좋은 한 끼 반찬이 된답니다. 예, 감사합니다.